행성이 세계의 비열한 행성이는 어몽어스 세계로 놀러갔습니다. 야야야, 옆 동네 샌즈라는 애가 너보다 훨씬 세다는데? 아, 너 뭐야? 별로 안 세네. 응? 오늘 보니까 귀엽네, 귀여워. 깔깔깔깔깔. 행성이는 자신이 가진 유일한 능력인 이간질 스킬을 사용했습니다. 그래? 임포스터는 화가 났죠. 언더테일 세계로 달려간 임포스터는 무차별 공격을 시도했습니다. 갑자기 벌어진 상황에 샌즈는 웃으면서 생각했습니다. 행성이 넌 뒤졌다. 겁내 꼴배기 싫음이 프로 이간질러 행성이를 잡으러 시공의 태풍 속으로 들어간 샌즈는 2세계 저세계 3세계를 돌아다니며 행성이를 찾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다가 롤 세계와 어몽어스 세계 사이즈음에 어느 사거리에서 이런 표식이 그려진 명함을 우연치 않게 줍게 되죠. 그리고 그 명함을 뿌리고 있는 사람, 빠른 속도로 촐랑거리며 사라지는 뒷모습. 네, 바로 그 녀석, 행성이었습니다. 평소에도 시공간을 넘는 장난을 칠 정도로 능력자인 샌즈는 바로 이 명함이 제작되고 있는 본거지로 침투합니다. 조용한 섬, 거대한 문을 혼자의 힘으로 연 샌즈는 잠시 잠깐 놀라고 맙니다. 목이 돌아간 채로 서있는 무언가 무서운 느낌의 커다란 인형, 그리고 주변에는 사람들이 쓰러져 있었습니다. 과연 이 섬에서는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걸까요? 아주 끔찍한 광경이었지만 샌즈는 여러분들도 알다시피 보통 사람이 아니요. 아니, 보통 해골이 아니었습니다. 이곳의 진상을 파헤치고 행성이에 대한 단서를 쫓기 위해 샌즈는 직감적으로 이 인형을 파괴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샌즈가 인형에게 말을 겁니다. 넌 뭐지? 여기 있는 사람들은 모두 네가 죽인 거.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태어나서 한 번도 자신의 말을 끄는 사람을 만나본 적이 없는 샌즈는 잠시 당황하다가 이내 정신을 차립니다. 아, 깜짝이야. 어이가 없네. 인형 주제에 감히 내 말을
징.
말이 끝나기도 전에 인형의 눈에서 나오는 광선을 샌즈는 미처 피할 시간이 없었습니다. 붉은 광선을 다리에 맞아버린 샌즈는 생각합니다. 어? 오잉? 왜 안 아프지? 설마 페이크인가? 유튜브에서 봤는데 사실 광선이 무기가 아니라 어디선가 총알이 날아오고. 행성이를 쫓으러 다니다 미처 요즘 대유행하고 있는 오징어 게임을 아직 보지 못한 샌즈의 운명은 과연 앞으로 어떻게 될까요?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관심을 먹고 사는 행성입니다. 오늘은 샌즈 대 어몽이 다음 화인 오징어 게임에 참가하게 된 샌즈의 스토리를 가지고 영상을 시작해봤는데요. 바로 오늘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그림 콘텐츠가 오징어 게임에 참가한 샌즈를 입체로 그려보기 이기 때문입니다. 행성이를 쥐어패기, 아니 혼내주기 위해 길을 떠난 샌즈는 행성이의 흔적을 따라 어떤 외딴 섬에 들어가게 되는데요. 거기에서 이름 모를 소녀의 모습을 하고 있는 기괴한 인형을 처음으로 만나는 모습을 한번 그려볼 겁니다. 오로지 상상력으로 그려내야 하는 하나의 장면이기 때문에 더욱더 재미질 것 같네요. 종이를 아무렇게나 놓고 새침해 보이는 기다란 인형과 그에 비해서 작지만 무서운 에너지를 풍기고 있는 듯한 샌즈의 구도를 마음대로 상상해서 그려준 후에 빛의 방향과 물체의 질감을 생각해 오징어 소녀의 얼굴부터 차근차근 그려나가줍니다. 광이 날 것 같은 부분은 흰색으로 남겨두고 먼저 색을 칠한 후에 명암을 넣어주는 식으로 그려줍니다. 노랑 옷과 주황 치마를 입고 있는 몸통의 모습은 뒷모습으로 그려줘야 합니다. 아니, 얼굴은 샌즈를 보고 있는데 왜 몸통은 뒷모습을 그려주냐고요? 드라마에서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무섭게도 이 인형의 머리는 180도 뒤로 돌아가기 때문이죠. 지금 그리고 있는 저 모습으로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게임을 하는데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노래를 부르는 동안은 정상적인 앞을 보는 모습이었다가 노래가 끝나면 갑자기 고개를 180도 돌려 움직이는 사람을 무서운 눈으로 포착해 총으로 탕 쏘게 되는 것이죠. 요즘 세계적으로도 유명해진 저 영희 닮은 인형은 공포인형의 원조죠. 척키랑 애나벨도 처음에 보고 오줌을 지렸다고 합니다. 옷의 질감을 살리고 명암을 넣어주는 작업을 하면서 머리 때문에 생기는 그림자도 함께 그려줍니다. 치마는 울퉁불퉁 커튼 모양처럼 되어 있는 모습을 밝은 색과 어두운 색을 연달아 넣어주면서 전체적으로는 오른쪽이 더 어둡도록 칠해줍니다. 철수가 군대에 갔는지 정확하게 180도 거꾸로 신어버린 영희의 고무신과 흰 양말 또한 빛의 방향을 고려해 오른쪽 면이 더 어둡도록 칠해줍니다. 왼쪽 팔은 든 채로 무궁화 게임을 하고 있는 두 팔도 표현해줍니다. 뿅.
이제 우리의 샌즈를 한번 그려볼까요? 쎄한 느낌을 받은 샌즈는 무시무시한 기를 뿜어내고 있습니다. 흰색 후드 모자를 뒤집어 쓴 채로 눈에는 파란 불이 활활 타오르고 있는 모습으로 표현해 줄 겁니다. 여러분 그거 아세요? 불은 원래 빨간 불보다는 파란 불이 더 온도가 높아서 뜨겁다고 합니다. 뭐 그냥 그렇다고요. 아는 척을 좀 하고 싶었습니다. 뜨겁게 활활 타고 있는 샌즈의 파란 눈을 이렇게 표현한 후에는 그보다 더 뜨거워서 샌즈밖에 입을 수가 없다고 하는 파란 점퍼를 그려줍니다. 뾰병. 원래는 긴 바지를 입고 있지만 오늘따라 좀 더웠던 샌즈의 반바지를 그려주고 얇은 다리와 분홍색 슬리퍼까지 한 번에 그려줍니다. 뾰뾰뿅. 입체로 그림 그리기는 아직 끝난 것이 아니죠. 이 녀석들을 현실 세계로 불러오기 위한 의식이 아직 남아있습니다. 바로 그림자 그리기인데요. 채색을 할 때 생각해두었던 빛의 방향을 고려하면서 그림자의 위치를 생각해서 그려줍니다. 흰 젤리펜으로 마무리를 해주고 이제 더 입체적인 그림이 되도록 흰 부분을 잘라 두 녀석이 줄 노트 위에 서 있는 것처럼 해줄 겁니다. 우선 두 녀석이 서 있을 바닥의 크기를 정해주고 파란 줄 노트의 느낌이 나도록 자로 1cm마다 표현을 해준 뒤에 그 표시를 이어 줄을 그려줍니다. 이제 노트와 캐릭터들만 남기고 나머지 부분들은 가위를 이용해 오려주면 오징어 게임에 참가한 샌즈, 오징어 인형 대 샌즈 입체 그림 그리기 완성입니다. 오늘은 엄청난 포스를 풍기는 두 캐릭터죠. 오징어 소녀 인형과 샌즈가 대립하는 모습을 그려봤는데요.
상상 속에만 존재할 수 있는 이미지들을 입체로 그려서 내 책상 위에 직접 한번 올려놓아 보는 것은 어떨까요? 앞으로는 또 어떤 이야기가 펼쳐질까요? 그리고 과연 행성이는 이 무시무시한 샌즈에게서 도망쳐서 살아남을 수 있을까요? 저는 더 재밌는 이야기와 그림을 가지고 돌아옵니다. 지금까지 여러분들의 관심을 먹고 사는 행성이었습니다.